결국 다들 떠나버렸군.
어떻게 따라잡을 방법은 없는 건가?
천공의 아성으로도 이미 오디세이를 따라잡긴 힘든 상황이다.
마장기는요? 주신 여러분께서 마장기들을 강화해 주셨잖아요.
지금부터 쫓아가기에는 늦은 셈이지. 오디세이를 멈출 방법이라도 있으면 모르겠지만.
어렵게 여기까지 왔는데.
아직 포기하긴 이르네. 오랜만이군, 칼. 그리고 옛 동료들. 잘 지냈나?
데이모스, 무사하셨습니까?
베라모드에게 당했다고 들었는데.
당한 건 맞네. 그저 운이 좋아 목숨을 부지했을 뿐이지.
환영이군.
맞네. 지금 난 실체가 아닐세. 내 힘을 써서 잠깐 자네들 앞에 허상을 만들어 나타난 것뿐이지.
당신과 우린 서로적 아니었던가요?
진정해. 데이모스는 베라모드에게 반대하는 입장이었잖아.
하지만
비스바덴 말대로네. 지금 우린 다 같은 처지 아닌가. 난 안타리아를 돕고 싶네.
뭔가 해결책이 있는 거요?
전에 내가 했던 얘기 기억하나? 내 힘을 받은 자네 곁에 항상 내가 함께할 거라고.
기억하고 있어.
그동안 난 자네의 시선을 통해 바깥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지켜봐왔네. 어차피 나는 곧 죽을 몸이지만 그렇다고 이 세계가 멸망하게 두고 싶진 않아. 우리가 만든 인류를 끝까지 책임지고 싶네. 비스바덴, 프라이오스와 자네들은 아스모데우스란 마장기를 만들어낸 모양이던데 그 마장기라면 오디세이를 추격할 수 있지 않겠나?
아스모데우스면 아마 가능할 겁니다. 아스모데우스에는 공간 도약 능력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마장기는 아무도 조종할 수 없는 괴물입니다.
아스모데우스를 가동시키려면 어느 정도의 영자력이 필요한가?
어지간한 영자력으로는 힘듭니다. 출력만 따져도 거의 오디세이급이죠.
아마 우리와 동등한 힘을 가진 이들이 최소 20명은 있어야 아스모데우스를 움직일 수 있지 않을까요? 하지만 제대로 아스모데우스를 쓰려면 100명은 필요할지도 몰라요.
그 정도면 가능할지도 모르겠군. 칼, 자네가 궁극 그리마를 쓰는 건 잘 봤네. 써보니 어떤가?
대단했소. 이루스와 싸울 때는 녀석을 상대하기 위해 궁극 그리마를 더 개방했는데 그 정도로 강력한 힘을 낼 수 있는지 몰랐어. 다만 당신 말대로 몸에 무리가 가긴 했지.
앞으로도 그 이상은 쓰지 않는 게 좋을 거야. 하지만 지금 정도로만 힘을 쓰면 아마 아스모데우스를 움직일 수 있을 걸세.
그게 사실이요?
마장기도 그렇고 오디세이도 그렇고 이들을 움직이려면 영자력이란 힘이 필요하네. 영자는 이 세상을 구성하는 물질로 세상 만물에 깃들어 있지. 사람 몸에도 영자가 있네. 영자가 많을수록 더 강한 힘을 쓸 수 있지. 특히 칼, 자네는 굉장히 방대한 양의 영자를 몸에 품고 있네. 그렇기에 내가 자네에게 궁극 그리마를 전수할 수 있었지. 궁극 그리마는 주변의 영자를 체내에 흡수해 이용하는 능력일세. 하지만 대부분의 인간은 그만큼 많은 영자를 담을 그릇이 못 되네. 그래서 칼 자네가 특별한 거지. 궁극 그리마를 쓸 수 있는 자네라면 분명 아스모데우스를 조종할 수 있을 거야. 그러니 아스모데우스의 공간 도약 능력을 써서 오디세이를 따라잡게.
좋소. 오디세이만 잡을 수 있다면 뭐든지 하겠소.
데이모스, 정말 이자 혼자서 아스모데우스를 움직일 수 있단 겁니까?
믿기지 않겠지만 난 가능하다고 보네. 그는 앞으로 더 강해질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진 자일세. 지금까지 안타리아인 중에 이런 힘을 가진 자는 없었어. 다만 칼, 궁극 그리마는 자네 몸에 큰 부담을 주네. 자네가 아무리 강해도 완벽히 제어하긴 어려운 능력이야. 그러니 무리해선 안 되네.
정말 아스모데우스에 탈 수 있겠나? 이건 목숨을 걸어야 하는 일이야. 아스모데우스를 움직이려면 막대한 영자력이 필요해. 잘못하면 아스모데우스에게 모든 영자를 빼앗겨 죽을 수도 있다.
어차피 여기서 포기하면 우린 다 끝이야. 신들을 막을 수만 있다면 내 목숨을 걸고서라도 아스모데우스에 오르겠다.
비스바덴, 지금 아스모데우스는 어디 있나?
해저 연구소에 있습니다. 하지만 천공의 아성으로 가면 바로 아스모데우스를 소환할 수 있을 겁니다.
지금 천공의 아성은 추락 중이니 서둘러야 해.
바로 중앙 조종실로 가서 천공의 아성을 바로잡고 아스모데우스를 소환하면 되겠지.
그래. 아스모데우스에는 워프로 탑승하면 되니 준비가 금방 끝날 거야.
내가 널 천공의 아성으로 데려다 주마.
알겠다.
자네라면 성공할 수 있을 거야. 난 믿네. 가서 이 세상을 구하게. 이제 난 한계인 것 같군. 부디 이 세상을 부탁하네.
고맙소, 데이모스.
흑태자, 이제 당신이 우리의 마지막 희망이 됐네요. 하지만 당신 혼자 보내지 않겠습니다. 늦더라도 아론다이트를 끌고 당신을 쫓아가겠습니다.
나도 가겠어. 세상의 운명에 걸렸는데 구경만 하고 있을 순 없지.
저도 뒤따르겠습니다, 전하.
저 역시 미력한 힘이나마 보태겠습니다.
무리하지 마라. 너희가 가진 마장기들은 우주에서 버티지 못해. 아스모데우스만이 우주로 나갈 수 있다.
그래도 할 수 있는 한 저희도 함께 싸우고 싶습니다.
흑태자 전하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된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그럼 오디세이가 대기권을 벗어나기 전에 붙잡아야 할 거다.
내가 반드시 오디세이를 붙잡겠다.
그럼 바로 출발하지.
잘 부탁드립니다.
저기 있는 장치에 손을 대라.
믿을 수 없군. 아스모데우스가 진짜 가동할 줄이야.
데이모스의 눈이 정확했네.
드디어 따라잡았군.
이제 됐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생각보다 꽤 힘이 드네. 역시 우리 모두 깨어난 지 얼마 안 돼서 생각보다 몸 상태가 완벽하지 않은 것 같아.
이제 아르케로 갈 수 있는 건가?
네. 우리 모두의 염원이 오디세이에 전해졌습니다. 이제 시공간 도약이 시작될 겁니다.
드디어. 뭐지?
어떻게 된 건가?
저건...
아스모데우스! 믿을 수 없군. 저 괴물을 움직일 수 있는 녀석이 있다니. 설마 자네가 말했던 흑태자인가?
저게 아스모데우스입니까?
그렇네.
저런 엄청난 규모의 마장기를 움직이다니. 아무리 흑태자라 해도 무리일 것 같은데.
늦어서 죄송합니다.
아니, 마침 잘 왔다.
괜찮으십니까, 전하?
걱정 마라.
오디세이를 잡았군. 좋아, 우리도 함께 싸우겠다.
이제 신들과의 싸움이군요.
오디세이 외벽이 일부 파손됐습니다. 복구 모드를 진행 중입니다.
이대로 계속 공격을 당하면 오디세이가 위험합니다.
설마 아스모데우스를 움직이는 자가 나올 줄이야. 할 수 없다. 오디세이를 잃을 순 없어. 우리가 아스모데우스를 막겠다.
하지만 저희는 시공간 도약을 위해 이미 힘을 많이 쓴 상황입니다. 이 상태로 아스모데우스에 맞섰다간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겠지. 하지만 우리 신들이 모두 나선다면 아스모데우스를 막을 수 있을 걸세.
아스모데우스가 아무리 대단하다고 해도 고작 한 명의 안타리아인이 조종하고 있을 뿐입니다. 어차피 오래 버티지 못할 겁니다. 저도 마음 같아선 여러분과 함께 싸우고 싶지만 암호가 없어서 무리군요.
네 싸움은 우리에게 맡기게. 아스모데우스를 쓰러뜨리고 반드시 아르케로 돌아가겠네. 설령 아르케 땅을 밟는 순간 죽는다 해도 말일세. 하지만 만약 우리에게 일이 생기면 베라모드, 그땐 자네가 이 오디세이를 끌고 아르케로 돌아가주게.
알겠습니다.
그리고 에르지아스, 자네도 여기 남아주게.
네? 프라이오스, 어째서?
자넨 원래 의무 담당이지 않나. 전투에 능숙하지 않은 자네가 굳이 위험을 무릅쓸 필요는 없네. 베라모드와 함께 여기 있어주게. 혹시 우리 중에 부상자가 나오면 자네 도움이 필요하지 않겠나?
알겠습니다. 다들 조심하십시오.
걱정 마. 설마 우리가 안타리아인 하나 못 잡겠어?
그럼 마지막 싸움을 하러 가세.
오디세이를 놓쳐선 안 돼. 서두른다.
물론이지!
어리석은 놈들, 감히 신에게 대항하다니.
드디어 나타났군.
멍청한 안타리안 놈들, 곧이 죽겠다고 다 같이 몰려왔군.
여기서 죽을 생각은 없다. 우린 살기 위해 온 거다.
닥쳐라. 한낱 피조물 주제에 신을 거역한 니놈들을 살려둘 것 같으냐.
우리가 그토록 믿었던 주신들이 이렇게 우리를 버리다니.
이렇게 된 거 마지막 발악을 해보자고.
맞습니다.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할 수 있는 건 뭐든 다 해보죠.
화를 자초하다니 우둔하기 짝이었군. 그래, 정 원한다면 상대해주마. 신의 분노가 어떤 건지 직접 느껴봐라.
안 돼!
에르지아스, 설마...
제 대신 꼭 아르케로 돌아가 주십시오.
에르지아스, 자네를 위해서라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겠네.
과연 아스모데우스는 대단하군.
당신들이 만든 거니까.
그래. 우리의 창조물은 모두 우리를 능가하는군. 어쩌면 내가 잘못 생각했는지도 모르겠네. 하지만 나에겐 아르케에 두고 온 것이 있었다. 이 세계도 소중하지만 아르케를 포기할 수는 없었어. 하지만 이젠 베라모드에게 가거라. 네가 그를 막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너희 안타리아인의 강력한 의지가 승리하길 빌어주겠다.
오디세이는 이미 안타리아를 벗어난 것 같군.
지금이라도 뒤쫓아가죠.
비스바덴이 한 얘기를 잊었나? 우주에서 버틸 수 있는 건 아스모데우스뿐이야. 그러니 너희는 여기서 기다려라. 오디세이는 내가 반드시 막겠다.
흑태자. 알겠습니다. 이젠 정말 당신에게 모든 걸 맡길 수밖에 없게 됐군요.
안타리아를, 트리시스를 부탁드립니다.
법왕기사인 내가 주신과 싸우다니. 앞으로는 신에게 기도도 올릴 수 없겠군. 그저 지금은 멀리서나마 이 세계가 무사하길 바랄 수밖에.
자넨 언제나 우리 예상을 뛰어넘곤 했지. 이번에도 그럴 거라 믿네. 어서 가게. 그리고 이번에도 기적을 보여주게.
결국 의지의 힘이 승리할 거요.
베라딘, 이제 네 음모도 끝이다.
그 이상 건드리지 않는 게 좋을 거다. 안타리아까지 날려버리고 싶지 않다.
베라딘?
내 공격 때문에 파괴신 엔진이 불안정해졌다. 네가 이대로 계속 오디세이를 공격한다면 결국 엔진은 폭주하겠지. 그렇게 되면 엄청난 폭발이 일어날 거고 그 여파는 분명 안타리아에까지 미칠 거다.
그 말을 믿으라고?
못 믿겠다면 오디세이를 계속 공격해라. 그럼 진실을 알게 되겠지. 그래, 너라면 현명하게 판단할 줄 알았다. 배리어는 해제했다. 오디세이로 가겠다고 생각만 하면 얼마든지 이 안으로 워프할 수 있을 거다. 오디세이를 막고 싶다면 날 쓰러뜨려라. 그럼 모든 게 네 뜻대로 될 거다.
직접 부딪히잔 건가? 좋다. 여기가 오디세이 내부인가? 천공의 아성과는 전혀 느낌이 다르군. 베라딘은 어디 있는 거지? 아무래도 아스모데우스 때문에 힘을 많이 쓴 것 같군. 끝까지 버텨야 할 텐데. 이건 파괴 신상과 닮긴 했는데 덩치가 작군. 베라딘, 날 잡으려고 이런 괴물을 풀어놓은 건가? 역시 그놈이 나와 정정당당하게 싸울 리가 없지. 상관없다. 모조리 쓰러뜨리면 그만. 수가 적지 않군. 하지만 돌파해야 해. 와라, 전부 상대해주겠다.
나는 돌아가야 한다. 가서 해야 할 일이 있어. 내가 없더라도 잘 부탁한다. 내 손으로 끊어내겠다. 이 저주받은 운명을. 어딘들 여기만 하겠나. 어차피 하루하루가 지옥이었어.
베라딘, 기다리고 있었나?
내 이름은 베라모드다. 이미 알지 않나?
처음부터 제국의 힘을 노리고 내게 접근한 건가?
맞아. 하지만 너한테 호감이 있던 건 사실이다. 내가 아르케에 돌아갈 생각만 없었다면 너와는 진짜 친구가 됐을지도 모르지. 내가 겪은 수많은 시간 속에서 하필 네가 이 시대에 태어난 건 운명이라고 할 수밖에 없을 거야.
그 운명이 결국 널 침몰시킬 거다.
별로 듣기 좋은 예언은 아니군.
예언? 확신이야.
자신만만하군. 하긴 혼자 힘으로 아스모데우스를 여기까지 몰고 왔으니. 하지만 이젠 좀 지쳐 보이는걸?
널 해치울 힘 정도는 남아있다.
넌 아직 진정한 날 모른다. 장난은 여기까지다.
뭐?
잘 가라.
대체 언제 기척을 숨기고 있었나? 칼스!
그동안 제가 저지른 죄를 용서받고자 전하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다 알고 있었다.
원한다면 상대해주지. 어차피 결국 너희 모두 오디세이를 위한 제물이 될 거다. 공포를 보여주지. 방해하지 마라.
전하, 반드시 이 세상을...